샬롬. 반갑습니다, 여러분. 9월 23일 목요일 새청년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먼저 기도함으로써 오늘 새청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 이 시간에도 우리가 우리 마음 가운데 부정한 것들을 모두 주님 앞에 내려놓고 주님의 말씀으로 거룩한 새 옷을 입고 새 마음을 얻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가 주님을 알아가고 주님을 닮아가고 하나님과 친밀하게 교제하는 이 시간을 무엇보다 사모하고 갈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을 열어주시고 그 여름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아낌없이 부어주실 것을 믿사오며 이 모든 기도 살아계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본문의 제목은 시내산에 강림하신 하나님입니다. 말씀은 출애굽기 19장 14절에서 25절 말씀까지입니다. 모세가 산에서 내려와 백성에게 이르러 백성을 성결하게 하니 그들이 자기 옷을 빨더라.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준비하여 셋째 날을 기다리고 여인을 가까이 하지 말라 하니라. 셋째 날 아침에 우레와 번개와 빽빽한 구름이 산 위에 있고 나팔 소리가 매우 크게 들리니 진중에 있는 모든 백성이 다 떨더라. 모세가 하나님을 맞으려고 백성을 거느리고 진에서 나오매 그들이 산 기슭에 서 있는데 시내산의 연기가 자욱하니 여호와께서 불 가운데서 거기 강림하심이라. 그 연기가 옹기가마 연기같이 떠오르고 온 산이 크게 진동하며 나팔 소리가 점점 커질 때에 모세가 말한즉 하나님이 음성으로 대답하시더라. 여호와께서 시내산 곧 그 산 꼭대기에 강림하시고 모세를 그리로 부르시니 모세가 올라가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려가서 백성을 경고하라. 백성이 밀고 들어와 나 여호와에게로 와서 보려고 하다가 많이 죽을까 하노라. 또 여호와께서 가까이 하는 제사장들에게 그 몸을 성결히 하게 하라. 나 여호와가 그들을 칠까 하노라. 모세가 여호와께 아뢰되 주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여 이르시기를 산 주위에 경계를 세워 산을 거룩하게 하라 하셨사온즉 백성이 시내산에 오르지 못하리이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가라. 너는 내려가서 아론과 함께 올라오고 제사장들과 백성에게는 경계를 넘어 나 여호와에게로 올라오지 못하게 하라. 내가 그들을 칠까 하노라. 모세가 백성에게 내려가서 그들에게 알리니라. 아멘.
본문의 내용은 모세가 산에서 내려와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백성들과 함께 하나님을 대면할 준비를 합니다. 모든 준비가 끝나자 하나님께서 강림하시고 다시 한번 모세를 불러 거룩한 경계를 준수할 것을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요? 우리가 상상할 수조차 없을 정도로 힘있고 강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또한 하나님의 임재 또한 그러한 것을 말씀을 통해 알 수 있었습니다. 또 오늘 말씀 가운데 모세와 백성들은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하나님을 맞을 준비를 하고 때가 이르자 하나님께서 임재하십니다. 온 만물과 우리의 인생의 주관자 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친히 찾아오심을 말씀을 통해 알 수 있었습니다. 끝으로 하나님께서는 거룩함을 침해하거나 하나님의 영광을 훼손하거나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는 인생을 반드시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말씀 가운데 알 수 있었습니다. 제게 주신 은혜와 감사는 우리가 하나님을 찾아 나섬이 아니요 하나님께서 먼저 인간을 찾아오시고 주도적으로 만나주시고 우리의 인생에 개입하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그러므로 항상 어느 곳에서나 하나님께 순종하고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만나기를 소망합니다. 다만 찾아오시는 하나님을 기쁘게 영접하는 것이 우리의 할 일이고 그것이 은혜임을 고백합니다. 제게 주시는 교훈은 하나님의 임재를 구하고 갈망하지만 그때의 내 모습은 어떠한지 점검해보게 되었습니다. 오직 예수님의 보혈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자격이 주어짐을 믿고 늘 거룩하고 정결함에 힘쓸 것을 결단합니다. 하나님은 단순히 우리의 호기심의 대상이 아닙니다. 영광과 존귀의 하나님이시고 우리가 순종해야 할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나 점점 진리가 아닌 세상의 말들과 무분별한 신앙의 모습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우리의 욕심과 호기심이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위엄을 넘어서지 않도록 겸손히 주님 앞에 나아가야 함을, 또한 하나님께서 택한 권위 안에서 순종함으로 나아가야 함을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말씀으로 오늘 하루 몸과 마음의 정결함과 거룩함을 입을 것을 선포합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게 만드는, 영혼을 잠들게 만드는 부정한 것들이 끊어내고 하나님과 교제하고 싶습니다.
하나님의 임재하심과 은혜를 기억하길 원합니다. 현재의 답답함과 고민들에 우겨싸이지 않고 지금까지 인도하신 은혜를 기억하며 더 큰 은혜를 믿음으로 구할 것을 선포합니다. 마지막으로 내가 지금 정말로 원하고 기다리는 것이 무엇인지 다시 생각해 보길 원합니다. 그것이 무엇이든 간에 하나님 위의 것이 아닌 지금 문 밖에서 나를 기다리며 문을 두드리고 계시는 하나님을 기쁘게 영접하는 하루가 되길 소망합니다. 네, 여러분, 오늘 묵상한 말씀을 가지고 제가 마무리 기도하고 새 청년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를 먼저 찾아오시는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주님, 우리가 주님 만나기를 원하고 주님의 임재를 기다리는 자들로서 우리가 몸과 마음에 부정한 모든 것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보혈로 끊어낼 것을 믿음으로 선포합니다. 주님을 기다리고 주님 만나기를 원하는 우리 삶의 모습들이 더욱더 정결함과 거룩함을 믿음으로 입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을 영접함으로써 구별되고 분별된 우리들의 삶이 더욱더 하나님의 말씀으로 거룩함을 입고 그 거룩함이 우리들의 삶의 증거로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시 오심을 약속하신 예수님, 그 약속하신 말씀 위에 우리의 모든 삶이 내어지고 우리의 모든 삶이 주님을 기다리는 삶으로 변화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택함받은 우리들이 주님의 말씀을 붙잡고 오늘 하루도 살아내기를 원합니다. 우리를 먼저 찾아오신 하나님을 오늘도 우리가 기쁘게 영접하는 우리 엘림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주님 말씀으로 인도하실 것을 믿사오며 살아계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여러분, 긴 추석 연휴가 끝나고 다시 한번 일상이 시작될 텐데요. 오늘도 우리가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기쁨으로 영접하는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럼 우리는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